자, 팔월 십오일 화요일자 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로 십팔 절 말씀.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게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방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어 싸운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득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읍같이 되었다면, 그가 아침에는 부르짖는 소리, 낮에는 떠드는 소리를 듣게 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니, 이는 그가 나를 태에서 죽이지 아니하셨으며 나의 어머니를 내 무덤이 되지 않게 하셨으며 그의 배가 부른 채로 항상 있지 않게 하신 까닭이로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하니라. 진퇴양난의 선지자, 선지자의 이 거의 뭐 하소연이 아주 땅을 치네요. 예레미야는 진퇴양난입니다. 소명에 충성하자니 태어난 날을 저주할 만큼 고통스럽고, 소명을 거역하자니 말씀의 불이 타올라 견딜 수 없습니다.
아, <coughs> 선민 이스라엘의 파멸과 멸망만을 외쳐야 하는 까닭에 선지자로서의 권위와 자부심은 애초부터 포기했고 그 대신 끊이지 않는 비웃음과 조롱과 위험을, 위협을 직면해야 했던 예레미야. 급기야 거짓 선지자 취급을 받으면서 성전에 감금되는 지경에 이르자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솔직한 심정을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coughs> 일반적인 선지자와는 너무나 다른 이 사명의 길로 예레미야를 부르기 위해서 하나님의 속임수와 폭력을 사용하셨다고 막 대듭니다. <laughs> 하나님이 소, 속임수를 사용하셨다고요? 네, 예레미야도 참 간이 배 밖으로 나왔네. 예레미야처럼 제대로 십자가의 길을 따르다 보면 때때로 하나님께 묻고 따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할 것입니다. 순종으로 인한 고난이 없으니 아무 원망도 나올 게 없는 신앙은 아닙니까? 네. 예레미야는 심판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자니 외적인 박해로 괴롭고 포기하자니 말씀의 불이 자신의 전 존재를 태우는 듯하여 견딜 수 없습니다. 순종이 늘 쉽고 즐거운 것도 아니고 그 유익이 즉각적으로 드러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도 순종해야 합니다. 주님이 정하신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바스훌에게 마골미사빕이란 이름을 주었으니 뭔가 극적인 역전이 일어, 이어, 이어질 것 같은데 에, 근데 바스훌한테 아무 심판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도리어 예레미야를 마골미사빕이라고 부르며 놀립니다. 친구들조차 이제 예레미야를 고소하여 몰락시키려 합니다. 소신껏 사역했지만 열매는커녕 배척과 배반을 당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이것이 이례적인 일이 아니라 당연한 선지자의 길이라고요. 예레미야는 자신의 출생을 저주할 정도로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모태에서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부르셨다던 하나님께, 아니 그러면 그냥 나를 모태에서 죽이셨어야죠. <laughs> 그렇게 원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동시에 하나님, 당신은 누구이십니까? 하면서 또 묵상을 합니다. 자기 심장과 폐부를 다 아시는 하나님께 떳떳하다면 하나님이 자신을 구원하실 거라고 확신하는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절망의 한가운데에서도 찬양할 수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 이하는 예레미야의 마지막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참 비참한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처럼 오늘날 목사님들이 계속 심판의 메시지만 전달을, 그것도 뭐 수십 년, 뭐 평생 동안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일을 했다면 아마 다 돌아버릴걸요? 어느 누구한테도 환영받지 못할 겁니다. 예레미야의 말처럼 그저 조롱과 치욕을 품삯으로 받는 지경이 되어버렸을 겁니다. 선지자가 왜 되었나요? 주님이 하라고 했으니까 했잖아요. 주님이 권유해서 선지자가 되었잖아요. 물론 선지자도 동의했죠. 내가 선지자 하겠다고. 하지만 아니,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누가 거절할 수 있어요? 해야지. 꽃길을 걸을 거라고 기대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큰 가시밭길인 줄 알았다면 과연 시작을 했을까? 특별히 이제 신앙의 호황기가 아니라 신앙의 불황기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그러니 이게 뭐 즐겁지가 않죠. 요즘 그런 것 같아요. 요즘 교회에 대해서 비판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선민 이스라엘이 듣기에 에, 예레미야는 결코 믿기지 않는 파멸과 멸망만을 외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예레미야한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해주겠어요? 조롱과 위협뿐이죠. 거짓 선지자들의 주장은 어때요? 현실은 평온해요. 예, 그들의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에요. 평온하잖아요, 지금 현재. 오늘도 쇠잔과 쇠퇴의 시기입니다. 교회가 망하고 있어요. 오늘날에 어떤 메시지가 필요한가요? 위로와 격려입니까? 아니면 이제라도 돌이키자는 회개 촉구의 메시지입니까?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는 오늘날의 메신저들이 과연 어떤 메시지를 담아야 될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결정되겠지만, 그러나 요즘은 과거의 은혜와 축복의 메시지보다는 우리들의 죄를 까발기는 그런 회개 촉구와 더 나아가서는 회개하지 않는다면 심판을 받으리라는 저주의 메시지를 더 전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했습니다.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을. 이런 말씀을 전하고 이런 대우를 받는 게 나의 인생이 될 버릇했으면은 나를 차라리 태어나지 말게 해주셨어야죠 라고 고통스러운 말을 합니다. 자기를 저주하고 출생 자체를 저주할 정도면 얼마나 괴로웠던 거예요. 아, 정말 저는 그래도 다시 태어나면 목사가 되고 싶은 생각이 또 있는데 예레미야는 안 그런 것 같은데요. 다시 태어난다고? 절대 목사 안 된다 내가. 절대 선지자 안 된다 내가. 그랬을 것 같아요. 그만큼 힘든 거죠. 하지만 결론은 어때요? 네. 결국 다시 하나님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게 선지자의 운명입니다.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어요. 심판을 전하자니 핍박이 있고 전하지 않자니 말씀의 불이 나의 존재 자체를 태웁니다. 그래서 견딜 수가 없는 거죠. 바스훌한테 마골밋사빕이라는 이름을 줬잖아요. 그런데 그 바스훌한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헛소리인 거죠. 예레미야가 헛소리한 거예요. 현실은 그대로 진행되고 있어요. 평안하게. 그러니까 오히려 예레미야가 네가 마골밋사빕이야 그렇게 욕을 먹는 거죠. 이런 일이 오늘날 목사님들한테도 생길까요? 그런 일이 생기면 그분은 진짜 참 선지자겠네요. 아, 친구들도 도움이 안 돼요. 예, 친구들마저도 예레미야가 실수하기만을 기다리고 있고 그를 유혹해서 선지자직을 그만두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하지만 선지자는 어떻습니까? 예, 최후의 승리자는 바로 주의 종이죠. 그 절망 안에 머물지 않고 하나님을 묵상하는 예레미야. 자신의 심장과 폐부를 다 아시는 하나님께만 떳떳하다면 하나님은 자기와 함께 하시고 원수에게 보복하시고 자기를 구원하실 것이다. 그러한 확신에 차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말이죠. 그래서 절망 가운데에서도 찬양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바로 이러한 예레미야처럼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